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34절에서 37절입니다. 우리가 17장 34절에서 37절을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골리앗을 이긴 다윗은 10대 소년이었습니다. 그가 전쟁터인 엘라 골짜기까지 오게 된 것도 사실은 블레셋과 싸우러 온 것이 아니었죠. 다윗은 평범한 집안의 막내 아들이었고 아버지의 심부름차 이제 형들이 있는 전쟁터를 방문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있는 골리앗을 보게 된 거죠. 당시 사울왕과 이스라엘 군대는 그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앞에 위축되기는커녕 거룩한 분노로 불타올랐습니다. 사울 앞에 서게 된 다윗은 낙심해 있는 왕을 도리어 위로하면서 말하기를 자기가 골리앗과 나가서 이제 싸우겠다고 말하죠. 다윗은 그렇게 막대기와 물매, 돌멩이만을 가지고 골리앗 앞에 나가게 됩니다. 그때 다윗이 골리앗에게 뭐라고 말을 했냐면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내가 오늘 너를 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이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하나님이 너희를 오늘 우리 손에 넘기실 것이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날 다윗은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갔고 여호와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훈련된 전사도 아니었고 새파란 10대 소년에 불과했지만 그는 그곳에 그 어떤 장수들보다도 용맹스러웠습니다. 도대체 다윗의 이 같은 기백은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무엇이 그를 이토록 대범하고 또 비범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했을까요? 도대체 다윗의 이 탁월한 영성은 어디서 기인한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 다윗의 믿음, 그 영성의 깊은 뿌리와 그 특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다윗의 영성은 일상 속의 그 들판의 영성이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다윗의 이 담대한 믿음이 엘라 골짜기에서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골리앗 앞에서 없던 믿음이 생겨난 것도 아니고 작은 믿음이 갑자기 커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이미 늘 믿음으로 살아왔었고 다만 그의 믿음이 지금 이 위기 상황 속에서 그냥 발현된 것일 뿐입니다. 다윗은 이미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깊이 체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들판에서 수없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던 거죠. 그는 늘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았고 일상을 주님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승리는 사실상 그의 일상의 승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에게 자기가 골리앗과 맞서 싸우겠다고 했을 때 사울은 일단 다윗을 제지시켰습니다. 얘야, 안 된다. 너는 소년이고 골리앗은 어려서부터 전쟁에 능한 용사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죠. 하지만 그때 다윗이 사울 왕에게 뭐라고 말했나요? 다윗은 갑자기 과거에 자신의 일상 속에서 겪었던 사건들을 소환해 올립니다. 들판에서 양들을 지킬 때 만났던 그 맹수들, 그리고 그 맹수들의 입에서 나를 건져내셨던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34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그러니까 다윗의 논리는 이겁니다. 예전에 제가 아버지의 양들을 지키고 있었을 때 사자와 곰의 습격을 받은 일이 있습니다. 근데 그 맹수들이 양을 물어갔을 때 제가 쫓아가서 그 짐승들을 쳤고 또 그것들의 입에서 양을 건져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맹수가 일어나서 도리어 나를 죽이려고 공격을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쳐서 죽였습니다. 그러니 그때 그 짐승들과 지금 저 하나님을 모르는 골리앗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저 블레셋 사람이 오늘 그때 그 짐승들의 운명과 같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실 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대학생 때 경험했던 하나님의 은혜가 떠올랐습니다. 당시에 저희 집에 강아지를 기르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저녁에 학교를 이제 다녀와 보니까 이 강아지 상태가 이상한 거예요. 얘가 앉지도 못하고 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끙끙거리면서 너무 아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침 이제 퇴근하신 아빠와 함께 이 강아지를 안고 동물병원으로 갔습니다.
근데 수의사로부터 정말 예상치 못한 답을 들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최근에 강아지들 사이에 장염이 유행하는데 그 치사율이 90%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개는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가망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래도 강아지가 너무 고통스러워하니까 의사가 뭐 어떻게 하겠냐, 그냥 입원이라도 시키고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그래서 강아지를 맡겼는데 얘가 몸도 안 좋은데다가 주인하고 떨어지니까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얘를 안고 내일 다시 데리고 오겠다고 그렇게 하고 이제 집에 갔습니다. 이렇게 강아지를 집에다 데려놓고 저는 그 길로 바로 교회로 뛰어갔습니다. 교회로 뛰어가서 그 교회 마룻바닥에서 정말 눈물 콧물이 범벅이 돼서 이렇게 한참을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갑자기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왜 얘를 살려줘야 하니? 이렇게 마음에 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개 한 마리를 하나님이 왜 살려줘야 하냐고 물으시는데 사실 딱히 뭐라고 대답할 말이 없더라고요. 여러분이라면 뭐라고 대답하셨겠어요? 좀 당황스러웠는데 그래도 얘기를 잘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하나님, 제가 다른 거는 모르겠고요. 제가 얘를 정말 사랑해요 하고 그냥 펑펑 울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밤 11시가 넘어서 집에 왔는데 그렇게 앉지도 서지도 못하던 강아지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집안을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날 이후로 병원에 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 완전히 낫게 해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저는 다윗의 마음이 조금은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는 양들을 어떤 귀찮은 일거리나 또 재산 목록으로 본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아꼈던 겁니다. 그는 맹수가 양을 물어갔을 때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따라가서 그 맹수들을 돌로 쳤고 그 입에서 기필코 양을 구해내왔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 일입니다. 지금 상대는 들고양이나 들개 정도가 아닙니다. 맹수인 사자이고 곰이에요. 합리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라면 먼저 자기 몸을 사려서 도망가는 것이 또 맞고 또 차라리 그 양 한 마리를 포기하는 것이 지혜로운 겁니다. 사자와 곰을 쫓아가는 것, 더군다나 그 맹수들과 육탄전을 벌인다는 것, 이것은 너무나 무모하고 위험한 일인 겁니다. 하지만 다윗은 사랑하는 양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걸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삯꾼은 이리가 오면 도망가는 반면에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다윗을 이스라엘의 목자로 삼으시려고 했을까요? 아마도 분명히 그때 그 들판에서였을 겁니다. 양들을 살리겠다고 겁없이 달려갈 때, 하나님을 의뢰하면서 맹수에게 돌을 날릴 때, 그렇게 끝까지 자기 양들을 지켜낼 때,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모습을 유념해서 보셨을 겁니다. 아, 저 아이라면 나의 양떼를 잘 보살펴 주겠구나. 다윗이라면 내 사랑하는 백성들을 마음껏 맡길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훗날 실제로 다윗은 그 사울의 살해 위협을 피해서 도망자 신세가 되잖아요. 그런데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어중이 떠중이 같은 정말 400명의 사람들이 다윗의 그늘 아래로 모여듭니다. 그렇게 모여든 사람들이 누구냐면 사울의 통치 아래서 그 땅에서 환난당한 자들, 빚진 자들, 또 마음에 원통함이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윗은 졸지에 아둘람 공동체의 수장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다윗의 처지가 말이 아니라는 거죠. 사울의 공권력에 의해서 언제 잡혀서 죽을지 모르는 처지입니다. 다른 누군가를 돌아볼 여유가 없는, 사실 자기 몸 하나 건사할 그런 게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기 앞에 나아온, 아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붙여주신 그 사람들을, 그 갈 곳 없는 사람들, 상처받은 사람들, 곤고한 사람들을 나몰라라 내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는 진정한 이스라엘의 선한 목자였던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다윗은 평소 들판에서 엄청나게 이 물맷돌 연습도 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그는 골리앗과 싸우러 나갈 때 갑옷이나 투구를 착용하지 않았잖아요. 그렇다고 칼과 창을 가지고 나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평소 자기에게 가장 익숙했던 지팡이와 물매와 돌멩이 5개만을 가지고 나갔어요. 골리앗은 그런 다윗을 보고 너는 내가 개인 줄 아느냐 이렇게 비웃었지만 사실 다윗의 물매 실력은 가히 위협적이었습니다. 단번에 때려 맞추는 정확도, 또 돌멩이를 골리앗의 이마에 박아버리는 그 위력은 그냥 하루아침에 생긴 것은 아닙니다. 매일의 꾸준한 연습과 또 성실한 노력의 산물이었던 것이죠. 다윗은 한량처럼 들판에서 놀고 먹은 자가 아닙니다. 그에겐 하나님 앞에서의 사명의식이 있었고 성실함과 또 충성됨이 있었습니다. 믿음의 용장은 갑자기 어느 날 아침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영성은 들판에서 단련된 영성이었고 그날 다윗의 승리는 누적된 일상의 승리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해서 이상한 삶을 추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의 지경, 삶의 현장은 너무나 소중합니다. 가정과 직장과 또 목장 속에서 우리는 하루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건강한 믿음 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영성은 거친 들판에서 단련된 영성이었고 또 매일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성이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영성은 일상 속 관계의 영성입니다. 하나님과의 개인적 사귐과 친밀한 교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앞서 우리는 다윗이 얼마나 그의 양들을 아꼈고 또 신실하게 그 양들을 돌보았던가 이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진짜 다윗의 그 힘과 능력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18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다윗의 이 같은 고백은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깊이 사랑했었는지, 또 그가 얼마나 하나님과 친밀했었는지, 또 그가 얼마나 하나님과 밀착된 삶을 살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다윗은 거친 들판에서도 매일매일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누렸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은 힘이었고 반석이었고 든든한 요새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다윗을 환난 날에 구원하셨습니다. 다윗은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일상을 살았던 것입니다. 다윗의 영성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 속에 형성된 관계적인 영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에 반해서 사울은 어땠을까요? 사울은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버림을 받았을까요? 사울은 한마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실패한 자였습니다. 그가 처음에 왕이 되었을 때는 스스로를 작게 여기면서 겸손히 하나님을 청종했었지만 날이 가면서 사울이 변했죠. 권력에 취하고 또 마음이 교만해지자 그는 예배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의 책망에도 불구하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죠. 사울이 제사를 멸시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것은 곧 그가 하나님과의 개인적 또 인격적인 관계에서 실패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사울의 실패, 그의 몰락의 근본적 원인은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의 파탄에 있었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게 나무를 베는데 8시간이 주어진다면 나는 도끼를 가는데 6시간을 쓸 것이다. 어쩌면 우리가 하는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 교제를 하면서 우리의 영적인 나를 예리하게 가는 것일 겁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이 곧 우리의 영성을 강하게 만듭니다. 사울은 30살의 왕이 되어서 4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그는 나름 열심히 일했고 또 열심히 싸웠습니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버림을 받게 되죠. 그런데 이상한 것은 왜 하나님께서 하루라도 빨리 이 사울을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지 않으셨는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아마도 그 오랜 시간 동안 다윗을 더 온전한 왕으로서 탄탄하게 준비시키는 시간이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사울에게 그만큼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오랜 그리고 많은 기회가 제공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왕의 자리에 얼마나 오래 앉아 있었는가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세로 또 어떤 관계성 속에서 또 왕의 사명을 감당했는가, 이것이 중요한 거죠. 사울은 영광스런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었지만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 유지에 실패하면서 비참한 인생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나 하나님과의 영적 사귐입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너지면 우리의 전부가 무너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며 동행하는 것, 이것이 언제나 우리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담대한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밀착된 삶을 살았습니다. 다윗의 영성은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에서 나온 관계적인 영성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다윗의 영성이 일상 속 들판의 영성이었고 또 관계적 영성임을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의 영성은 일상 속 성령 충만의 영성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선한 목자일 수 있었던 이유, 또 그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일 수 있었던 이유는 전적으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 때문이었습니다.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을 받은 후부터 다윗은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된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다윗이 일평생 가장 두려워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전쟁도 아니었고 살해 위협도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범죄로 인해 주의 성령이 떠나가시는 것, 그것을 가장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시편 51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가 같이 읽을까요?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다윗의 진정한 위대함은 그가 성령님을 귀히 여겼고 또 성령 충만을 갈망했다는 데 있습니다. 골리앗에 대한 승리는 다윗의 일상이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을 우리가 또 다시 보면요. 사울에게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셨을 때 사울은 곧바로 악령의 지배를 받습니다. 사울은 악령에 사로잡혀서 불안해했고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리고 광기에 사로잡혀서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던지기도 했죠. 사탄은 장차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그 메시아의 길을 막으려고 줄기차게 사울을 통해 다윗의 목숨을 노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지 않는 곳에는 반드시 악령들이 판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삶을 깊이 다스려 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 샘물의 가정들마다 좌정해 주시고 우리 교회 위에 충만히 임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악령의 지배에 괴로워하던 사울은 다윗의 연주를 듣고서야 이제 해방을 얻게 되죠. 다윗의 수금이 연주되었을 때 그렇게 사울을 괴롭히고 있던 그 악령들이 떠나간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다윗의 연주 실력이 탁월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다윗 안에 내주하시는 거룩하신 성령의 능력이 악한 어둠의 영들을 쫓아내신 겁니다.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악한 영들과 싸워 이기려면 반드시 말씀과 기도 속에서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37절을 우리가 같이 보겠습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지금 다윗은 매우 중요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내가 맹수와 싸우며 양을 구해냈던 에피소드를 이야기하면서 그것이 나의 힘이나 나의 능력으로 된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그때 여호와께서 나를 건져내셨다고 고백합니다. 구원의 하나님께서 그때 그 사자의 입과 곰의 입에서 나를 건져내셨듯이 오늘 그 하나님의 능력이 저 블레셋 사람을 응징하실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자신의 탁월한 물매 실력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요행이나 어떤 자신의 노련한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다윗이 그때 내가 뛰어갔고 내가 돌로 쳤고 내가 싸웠고 내가 구해낸 것 같았지만 사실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께서 하신 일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용기, 그의 지혜, 그 승리의 기저에는 성령의 충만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성령 충만은 성도의 능력이고 성도의 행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늘 성령 충만을 사모하시고 성령 충만을 누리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늘 성령의 임재, 성령의 지혜, 성령의 능력 속에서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성령으로 섬기고 성령으로 사랑하고 성령으로 일하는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윗의 영성은 일상에서 꽃핀 영성이었습니다. 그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깊고 친밀한 교제를 누렸습니다. 그는 언제나 성령으로 충만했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왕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일상은 주님 앞에서 너무나 소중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주님과 함께 공유하시고 주님과 함께 채우고 주님과 함께 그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일상이 주님의 것이 되게 하세요. 매일 순간순간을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 속에 살아가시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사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이 찬양이 나의 고백이 되면 좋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